아, 네, 안녕하세요. 어, 금융감독원장 최수현입니다. 아, 우선 이렇게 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아주경제 이 곽영길 회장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 얘기를 나누게 돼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지금 점심시간인데 제가 뭐 얘기를 또 길게 하는 것도 이 동, 이 식사표 예의도 아니고 그래서 이 제가 어, 이 소비자와 관련, 소비자 보호 관련해서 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혹시 여러분들께서 어, 이런 혹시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답을 하고, 예, 그런 방식으로 그 진행을 할까 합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아시겠지만 예, 최근에 일어났던 이 이런 뭐랄까요, 이런 사건, 이 사고들입니다. 어. 특히 그 작년 가을에 이 동양 이 사태, 그 다음에 이 금년 일월 달에 그 개인정보 이제 유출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이 금융권에 대한 신뢰가 이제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지희를 비롯해서 금융권이 많은, 더 많은 노력을 해서 이 금융이 한국 이 경제화 사회에 더 많은 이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많은 이 분발과 노력이 그 필요한 그 시점이라고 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서 결국 이제 피해를 입게 되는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금융 소비자들, 이제 고객들입니다. 그래서 이 고객들을 보호하는 것이 이제 금융 감독의 중요한 어, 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감독원이 책무가 이제 크게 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이 금융회사의 건전성을 책임지는 거, 또 하나가 이 금융 소비자 보호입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동전의 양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맡기신 소중한 이 금융자산, 금융자산을 맡긴 이 금융회사를 잘 튼튼히 지키는 것이 결국은 여러분들을 보호하는 금융회사에 맡긴 이 돈을 보호하는 거라서 금융회사의 이 건전성을 책임지는 일이나 금융소비자 고객에 보호하는 일이나 결국은 이 동전의 양면을 그러니까 것이 저희가 이 금융감독원의 이 법상에 주어진 그 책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저희 이제 금감원 직원들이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동양 사태는 현재도 진행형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진행형이고 어 지금 이제 법원에서 이, 이 오 개사에 대한 게 법정 옛날에 이제 기업 회생 어, 신청을 한 오 개사에 대해서 그, 그 이제 정리 계획안이 이, 이 한 개 빼놓고 나머지 이 인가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할 절차가 저희들이 이 분쟁 조정을 통해서 이제 구제를 해드리려고 지금 최선의 노력을 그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쟁 조정이 한 이만 한 천 건 넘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만 천 건에 대해서 지금 일 차 그 검사는 끝났고 행여라도 이 다시 한번 점검을 통해서 이거 재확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확인 작업이 끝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분쟁 조정에 들어가서 최대한도로 여건이 허락되는 범위 내에서 피해자분들에 대해서 구제를 하려고 노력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정도 진행이 되면은 시간 그 구체적인 안이 그 나오리라고 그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고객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는 일월 달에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어, 지난번에 이제 이, 이 차, 일 차는 일월 초순했고 이제 검찰에서 이 차 그 발표를 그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피해와 관련해서 그 어떤 카드 이 부정사용과 관련해서는 그 이 카드 회사에서 그 전액 이 보상한다고 천명을 한 바가 있고, 기타 여러 가지 이 피해 방지를 위해서 지금 당국에서 아주 온 이 행정력을 동원해서 그 범정부 차원에서 어 노력 중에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따 그 자세한 내용은 간략히나마 이따가 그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 사태나 이 카드 사태가 발생한 원인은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원칙.
그러니까 카드 사태 같은 경우 중에 여기 뭐 그 카드 정보가 나간 그 금융회사에서 규정대로 지켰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작업할 적에 흔히 말해서 이거 유에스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 보조 매체들을 쓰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근데 쓰도록 놔두고 감시도 안 했던 거죠. 그리고 이런 작업을 할 적에도 어떻습니까? 실질적인 데이터를 쓰지 말도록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쓴 거죠. 쓰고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이 관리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또 한 측에 나오는 얘기가 그러면 감독원에서는 왜 그런 건 몰랐느냐? 그래서 근데 감독원에서 그러면 알려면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 이게 아시겠지만 여기 금융회사 분들도 계시는데 감독원의 이 검사라는 게 종래는 어떤 규정이라든지 제도, 그다음에 어떤 장부에 근거해서 이런 원장이라든지 이런 서류에 근거해서 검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 당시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사후적으로 한계가 있었던 거죠. 근데 어떻습니까? 그런 그 실 데이터를 갖다가 작업할 때 외부인한테 내주고 그거를 유에스비에다가 꽂아가지고 나갔을 적에 그런 그 당시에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그걸 아는데 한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감독 방식을 이제 이런 식으로 현장 위주로, 그다음에 실시간 위주로 이제 바꾸겠다는 게 지금 제가 그 그동안에 언론을 통해서 몇 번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어떤 동향이라든지 이런 카드 사태가 우리 이 금융 이런 경제에 준 교훈을 반드시 명심해서 유사한 사태가 되풀이되지 않고 다른 취약 요인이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유심히 살펴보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동양 사태라든지 카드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 그 국민들과 이 금융권에 피해를 그 끼치드린 것에 대해서 감독원장으로서 대단히 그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이 기회를 빌려서 다시 한번 어, 드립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잠깐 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이 종래는 어땠습니까? 이게 사후적으로 대처를 했어요, 그죠? 치유책 마련에. 근데 지금은 이제 사전 예방적으로 감독 시스템을, 검사 시스템을 바꾸는 작업을 제가 이 감독원장 취임한 지금 일 년 전인데 그때서부터 꾸준하게 추진해 오고 있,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종래와 같이 사후 약방문 이런 게 아니라 사전에 금융시장과 금융회사와 금융산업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갖다가 자그마한 단추라도 이걸 잘 파악하고 그걸 다 정보를 모아가지고서 그것들이 어떤 의미를 가진지에 대해서 분석하고 미리미리 대처해 나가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 과정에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 아까 말씀드린 현장 위주로 저처럼 이제 서류가 예를 들은 거죠. 어떤 회사 가도 그 유에스비를 꽂으면 안 된다 규정이 돼 있어요. 하지만 안 지키는 거죠. 우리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한국 사회에 이를 쓰면서 서로 안면이 다 터져 있는데, 야, 내가 좀 일하는데 좀 도와줘. 내가 쓸게. 그 사실 거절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종래 한국적인 이런, 이런 기업 이런 문화 강성에서. 그래서 이번에 그 사고난 회사, 그 이런 그 카드 회사가 다섯 군데서 작업을 했는데 세 군데는 사고가 나고 두 군데는 사고가 안 났어요. 그 두 군데는 왜 사고가 안 나느냐? 그 원칙을 지킨 거죠. 그러니까 실데이터를 안 쓰면 안 된다라고 직원들한테 교육을 시켰는데 그 직원들이 그 말을 따른 겁니다. 안 된다고 어떻습니까? 아까 있었습니까? 한국에서 안면이 터져 있는데 야, 좀 봐줘. 그래 써. 이렇게 됐던 거죠. 왜냐? 그렇게 써왔어도 기존에 사고 안 났으니까. 근데 그게 사고가 난 거죠. 그래서 이런 특히 금융 관련된 사항, 보안 관련된 사항은 예외가 없는 게 원칙이 돼야 됩니다. 근데 그 자그마한 그래서 그 한마디가 이렇게 한국 사회를, 한국 금융을 뒤흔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지 갖다가 보겠다는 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다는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현장 검사의 얘기입니다. 또 하나가 그 우리 한국은 이 많이 들으셨죠, 그죠? 이런 반도체, 이런 뭐 자동차, 조선, 이런 뭐 세계 랭킹 일, 이 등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금융은 오늘 뭐 어저께 아마 강의 많이 들으실 텐데 거의 밑바닥이에요. 뭐 육, 칠십, 이거 굳이 랭킹을 매기면은 육, 칠십 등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중국보다도 더 못해요. 평가되는 거라서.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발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경쟁력을 기를 것이냐? 그 중에 하는 얘기들이 요새 이게 규제 완화 문제, 또 투명성 얘기, 또 하나 중요한 게 금융 인력을 양성하는 길입니다. 즉 대한민국이 이만큼 온 데는 우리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가 그렇게 고생하시면서도 이제 저희를 교육시켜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열정이 이제 금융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 교육열에 더해서 금융에 전문화된 이런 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국 이 금융이 경쟁력이 떨어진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우리 우리 이장영 원장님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은 얘기가 금융 전문 인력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이 금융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데 이런 대학 교육이라든지 산업 현장에서 더 많은 투자와 더 많은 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십 년이고, 그런데 해놓으면 어떻습니까? 십 년이고 십오 년 지나면은 반드시 대한민국 사람 우수합니다. 그런 인력들이 꽃이 필 날이 반드시 오리라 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융 인력 양성하는 것이 무지무지하게 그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 금융 인력이 어떻게 되느냐? 요새 이제 금융 아이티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뭘 알아야 되느냐? 금융도 알고 아이티도 알고 보안도 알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이제 융합이라는 용어를 썼으면 융합, 뭐 통섭 이런 용어를 쓰는데, 즉 하나만 알면 안 돼요. 금융, 아이티, 보안 이런 인력들을 대학에서 키우든지 아니면 산업 현장에서 양성하는 프로그램이 돼 있어야 합니다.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 금융이 잘 되려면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걸음마가 금융 인력을 양성하는 거. 우리 다 같이 여기 대해서 더 많은 논의를 하고 더 많은 이 투자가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가, 요새는 이 금융이 이 국민들한테 고통과 심려를 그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금융이라는 게 미래를 위해서 지금은 이렇게 뭐라 저축해두는 이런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 꿈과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하고, 그런 면에서 이 금융 소비자 보호하고, 그다음에 우리 사회는 아직도 이렇게 어려운 이런 취약계층들이 많이 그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금융권이 더 많은 배려와 더 많은 이 나눔이 필요한 때라고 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사항을 가지고서 저희 금융감독원에서 금년도 업무 방향으로 설정하고 현재 노력 중에 있습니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상품 인가서부터 건전성, 영업행위, 검사, 민원 이제 이런 거죠. 금융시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세상까지도 제가 이제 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런 거 단초를 잡아가지고 그 사건 사고를 분석을 하는 거죠. 여러분 그 이게 그 저축은행 여신 그 상시 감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케이티 이엔에스 사건 들어봤죠, 그죠? 이제 그 사기 대출 사건이죠, 그죠? 허위 매출 채권을 만들어 가지고서 에스피씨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거기 들어온 단, 단어들입니다. 허위 매출 채권, 그 다음에 에스피씨, 그 다음에 케이티, 이렇게 갖고서 이제 한 삼, 지금 잔액 남은 게 한 삼천 원이고 이천팔 년부터 하면 쭉 돌아간 거지 한 이조 대 이런 사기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기 사건을 이 시스템으로 이제 그 지적을 해낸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한 금융회사가 열한 대 개 관련이 됐는데 저축은행에서 보니까 차주는 다른데 전화번호가 같은 거예요. 이게 왜 이럴까 이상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요거 말고도 이런 제가 이제 개인적인 이런 그 업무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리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걸 이제 지나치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를 우리 담당하는 이 직원들이 보면서 그걸 발견하는 거죠. 이게 왜 이럴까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걸 조사를 시작했어요. 이 조사하는데 의외로 무지 많이 걸립니다. 해보니까 결국 뭐냐? 그게 허위 매출 채권을 만들었고 사기를 친 거예요. 그럼 왜 은행에서는 왜 몰랐느냐? 이자를 꼬박꼬박 냈던 거죠. 이천팔 년부터. 한 하루도 단 이자를 안 낸 날이 없어요. 또박또박 낸 거죠. 그러니까 뭐냐? 다른 데서 돈을 빌려다가 돌려막기란 거죠. 그죠? A은행에서 돈을 빌려다가 B은행 이자를 내고, 근데 또박또박 이자를 내니까 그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의심을 안 했던 거죠. 근데 이, 이 시스템을 이 저희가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한 일, 이제 제가 이제 원장 되면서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 시작했는데, 그래서 만든 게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그 와중에 참 송구스럽게도 또 저희 직원이 연루됐다고 이제 신문에 보시죠. 근데 참 우선 그 이 직원에는 그 이천팔 년도에 이, 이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하고 좀 이 쉽게 말해서 돈거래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 사기 사건을 검사를 하면 자금 그 이 중에 추적을 한 거죠. 그 과정에서 지가 적발해 냈어요. 그래갖고 바로 지가 지면서 직위 해결시키고 검찰에다가 바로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를 불문하고 이 원장으로서 제 직원이 이 관련됐다는 상당히 유감을 표시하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려서, 앞으로는 지 그러니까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자꾸 교보다 보니까 옛날에 감춰져 있던 이런 비리들이 자꾸 이제 밝혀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밝혀내면 반드시 모든 걸 밝힙니다. 요새는 감싸주는 법이 일체 없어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모든 일에 대해서 앞으로 행정을 그렇게 하고 있음을 제가 이 기회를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하여튼 저희 내부적으로 그런 감찰 활동을 더욱더 잘해가지고서 저희 직원들이 이런 불상사에 관련되지 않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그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소비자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 한 십 분만 하고 제가 마무리. 이 뭐 소비자 얘기는 굳이 뭐 이런 얘기죠, 그죠? 뭐 세계적으로 소비자 보호는 추세입니다. 뭐 이런 고려 불안전 판매, 그죠? 이게 아까 말씀드린 동양사태 이런 그 카드 문제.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아까는 소비자 보호의 필요성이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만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 무슨 제일 중요한 게 금융교육입니다. 그래서 근데 흔히 말해서 금융교육 하면 종래 보면 재미가 없어요. 딱딱하고, 그리고 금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제가 금융에 삼십 이상 이상을 여기서 이제 있는데 여전히 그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고 잘 모르겠어요. 정말 어려워요. 그럼 이걸 쉽게 쓰고 내용을 이거 이 전달하는 노력들을 별로 안 해요. 그게 바로 하려는 게 바로 교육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의 어떤 이 금융에서 금융인들이 조금 같이 생각해야 될 것이, 남이 자기 말을 이해 못한다고 타박할 게 아니라 남을 감동을 시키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금융권 사람들이 그런 노력이 좀 덜합니다. 조금 뭐 이제 아는 척 할까요? 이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남을 강요하지 말고 남이 우리가 설명을 갖다가 듣고서 이해하고 감동하고 이런 식으로 좀 이 한번 바꿔야 될지 않은 생각하고 제가 참, 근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금융교육을 바꿔나가려고 해갖고 좀 여러 가지 좀 안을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우리 고객, 우리 국민들이 자기에 맞는, 자기의 라이프 사이클이라든지 이런 경제적 이런 욕구에 맞는 다양한 이 금융 상품을 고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주의를 금융 사기에 대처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융 교육에 대해서 제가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새로운 기법을 그 하려고 지금 그 노력 중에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 금융정보 원스톱 서비스예요. 이게 지 일삼삼이가 이 금융감독원 이 뭐랄까요 대표 전화입니다. 그래서 금융에 관해서 문의사항 있을 경우는 일로 전화하시면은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느냐? 굉장히 복잡합니다. 금융이 얼마나 다양합니까, 그죠?
뭐 중소기업 문제, 서민 문제, 뭐 일반 대출, 보험, 뭐 증권, 그다음 뭐 대부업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거꾸로 알면은 혜택을 볼 수 있는 많은 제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몰라서 혜택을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집대성 해가지고서 여기 전화를 하시면은 하여튼 금융에 관한 거, 금융감독원 소관이 아니라 하더라도 모든 곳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시간이 걸렸지만 잘 만들어 가지고서 여러분들한테 그 공개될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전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마, 그러니까 이제 저, 그러니까 그 얼마 준다기보다도 거기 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화 요금을 안 받게 돼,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꼭 드린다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그 다음에 이 민원 감축. 이 민원이라는 게 금융권에 일 년에 한 팔만 건, 구만 건 이렇게 십만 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작년에 몇 번 얘기를 했었는데 뭐 건수 줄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민원의 원인이 왜 생겼느냐 하는 민원 원인을 이거 해결하는데 그 노력을 더 하겠습니다. 또 하나가 이 불완전 판매입니다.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런 얘기고요. 일삼삼이 이제 민원 감축 노력이고요. 여기 보십시오, 그죠? 여기 보시면은 종래 이게 일반적인 이제 상품 이, 이 내용 설명서입니다. 알 수가, 내용이 있었는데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쉽게. 그리고 글자도 크게. 그 다음에 색깔도 표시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이 상품은 원금 손실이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가 안 됩니다. 이렇게 위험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핵심적인 사항만 이게 고객한테 나눠드리라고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해놨는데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해서 예를 들어서 좀 손해를 봤다. 그래도 분쟁 생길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종래보다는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죠? 쉽게 바꿔서 이걸 이제 하나의 이 증권 상품이고 나머지 은행, 이런 보험, 하여튼 전 금융 상품에 대해서 쉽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이런 모든 것을 좀 바꿔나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서민 정책입니다. 이건 아무리 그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우리나라 이 신용평가 시스템이 주로 그 이 중산층 개념에서 이렇게 뭐랄까요, 이 중산층 내지 그 입, 그 있는 이상으로만 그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신용자들은 그 이 자료가 모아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출 받기도 어렵고 또 금리도 무지하게 높습니다. 즉 이 저신용자라 그래서 반드시 어떤 그 뭐랄까요, 연체율 이런 게 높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계를 내 가지고 평가 시스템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서 그러면 금리도 낮추고 이런 대출할 수 있는 그 기회도 또 많아지고 이런 시스템을 현재 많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또 이 관계형 금융을 가지고서 이런 이제 중소기업 같은데 꼭 은행이 어떤 중소기업에 대한 설정에 지금 당장에는 실적이 없다 하더라도 미래의 가능성, 그 다음에 과거에 잘했기 때문에 지금 어렵지만서도 과거에 잘했다 하는 이런 관계를 밀접하게 해가지고서 여기에 대해서 지원해 줄 수 있는 이런 제도, 이게 이제 독일식 이런 우리 그 관계형 그 금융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현재 저희가 그 상당히 오래전부터 연구하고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기술력, 요새 이런 벤처 얘기를 많이, 창조금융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기술력과 이런 그 이런 기술력은 있어도 어떻습니까? 당장에 돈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도 지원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런 기술력 평가 시스템을 현재 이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민과 중소기업을 위한 여러 가지 제도를 시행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이 개인정보 관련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 유출에서 제일 우려되는 부분이 행여나 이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이 불법 대출에 악용이 돼가지고서 이게 직접적으로 이런 그 뭐랄까요, 카드 복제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서 뭐 대출 받으라 이렇게 이제 불평과 이게 불안을 조성할 것에서 여기 대해서 이 신고센터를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불법 유통 감시를 발동을 시켰습니다. 저희가 한 백칠십, 팔십 명에 만들어 갖고서 전국에서 이런 불법 유출 정보 이런 찌라시라 그러죠, 그죠? 전단지를 수거해서 지금 이런 검찰, 경찰하고 협조해서 이게 돼서 이게 온라인뿐만 아니라 이런 오프라인에서 수사를 갖다가 지금 본격적으로 이월 달부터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상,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얼마나 많은 이런 전화라든지 문자가 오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바로 그 즉시 갖다가 알려주시면은 이 방, 그 방통위라든지 미래부가 협조를 해가지고서 바로 전화를, 그 전화를 이용을 정지하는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가 이런 개인정보를 유통하는 신고할 경우는 포상금까지도 등등 이렇게 제도를 하다 보면은 우리 이거, 이거를 단시간 내에 할 게 아니라 앞으로도 상당 기간 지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일종의 이런 이 뭐랄까요, 불법 이 정보들이랑 전쟁을 하는 거죠. 꾸준히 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정부 단위에서 그러면 이런 불법 이 문자, 그다음에 스팸, 그 스팸 이거 뭐, 어? 이메일 뭐, 어? 이런 등등 여러 가지도 이런 게 불법 정보를 불법으로 취득한 정보를 유통을 해서 이런 금융 행태를 하는 것에서는 상당히 근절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말고도 우리 현장에서 좋은 안 있으시면은 저희들한테 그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상으로 제가 뭐 시간을 많이 뺏은 것 같은데 그, 어, 하여튼 이 금융감독원이 그 여러분들의 그 이 맡기신 자산과 금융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더욱더 이 마음을 가다듬고 더욱더 분발해서 그 국민들한테 이 심려보다는 이 고통보다는 희망과 이 미래에 대한 이 꿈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떤 이제 따뜻한 봄날이 왔는데 봄을 즐기시고 어떤 건강 유의하시고 이, 다, 이 댁내와 직장에서 그 좋은 일 많이 계시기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곽영길 회장님과 감사드립니다. 혹시 뭐 저한테 뭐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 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해 주신 최수현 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